안녕하세요, 쎈축용쓰TV 캬쿄야입니다. 오늘은 꽤 신선하고 흥미로운 주제를 하나 들고 왔는데요. 바로 많은 분들께서 멀미 때문에 쓰리디 게임에 쉽게 다가가지 못하신다고 댓글로 의견을 주셨더라고요. 저 역시도 예전에 쓰리디 게임에 처음 적응하지 못했을 때 멀미의 그 고통을 참지 못해서 굉장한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멀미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을 위해 쓰리디 대작 게임들 못지않게 아주 아주 꿀잼인 투디 액션 게임들을 한번 싹 모아서 들고 왔습니다. 아, 참고로 턴제 전략이나 카드 덱 빌딩 게임들은 제외하고 액션 플랫포머 위주의 게임으로 선정했다는 점 참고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멀미 걱정 없는 쾌적한 투디 액션 게임들 보러 한번 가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Let's get it! 첫 번째 게임은 바로 오딘 스피어 레이브 스라시입니다. 십삼 기병 방위군의 제작사로 아주 유명한 회사죠. 바로 바닐라웨어표 횡스크롤 액션 게임으로 플스투로 출시되었던 원작 오딘 스피어의 리메이크판입니다. 에이치디 리마스터링, 게임 시스템 보정, 심플한 조작 및 유아이 개편으로 아주 새롭게 단장해서 출시가 된 게임이네요. 투디 게임인데도 아주 훌륭한 스토리텔링, 캐릭터 모델링, 거기다가 아주 시원시원한 전투와 음악 등 최고 수준의 꿀잼 게임인지라 할인 때 한번 구매해서 즐겨보셔도 후회 없는 선택입니다. 요즘엔 할인도 자주 하더라고요. 아, 그리고 비슷한 느낌의 게임으로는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 역시 상당히 재밌으니까 오딘 스피어 해보시고 마음에 드신다면 드래곤즈 크라운 프로 역시 한번 get it. 다음 게임은 메가맨 일레븐입니다. 메가맨 시리즈 삼십 주년 기념작으로 메가맨 텐 이후 굉장히 오랜만에 출시된 정규 넘버링 타이틀인지라 이 게임 출시 초기부터 많은 메가맨 팬분들 뿐만 아니라 다양한 크리에이터 분들까지 상당히 재밌게 플레이했던 게임인데요. 꽤 깔끔해진 그래픽이 게임에 적응하기 아주 편하게 만들어주고 또한 생각보다 어려운 난이도로 유명한 플랫포머 게임이라 초심자분들을 위한 난이도 조절 시스템까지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각 스테이지마다의 보스들의 특징을 잘 파악해서 그에 걸맞는 메가맨으로 변신시키며 보스전을 펼치는 게 상당히 꿀잼인 타이틀로 할인 때 꼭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아, 근데 한글 지원이 안 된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뿅. 다음 게임은 데드셀입니다. 이 게임 상당히 어려운 로그라이크 게임이라서 꼭 시작하시기 전에 마음의 준비는 어느 정도 끼릿해버리시고 시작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은 죽은 전사의 몸에 증식해버리는 세포체들이 만들어낸 죽었다가 되살아난 전사가 되어 게임을 플레이하시게 됩니다. 도트 그래픽이 상당히 눈에 띄는 게임으로 여러분은 던전 이곳저곳을 끊임없이 돌아다니며 길을 찾기도 앞을 가로막는 적들을 박살내시기도 하며 성장해 나가시면 되네요. 약간 메트로베니아 느낌도 함께 섞여있다고 보시면 좋습니다. 적들을 후드려 패는 타격감, 회피할 때의 스피디함 등 꽤 재밌는 손맛을 느낄 수 있는 게임이니까 한 번씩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아, 근데 꽤 어렵다는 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후후.
다음 게임은 블러드스테인드 리추얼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악마성 시리즈의 현대판 느낌을 가미해 출시한 메트로베니아 게임이네요. 저에게는 정말 갓게임으로 꼽힐 만큼 재미있는 타이틀이었지만 약간 캐릭터 모델링을 대충 한 게 아닌가 라는 느낌, 그리고 무언가 어색한 모션 등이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그러나 역시나 게임을 하면 할수록 늘어나는 다양한 스킬들과 마법들을 활용해 나가며 적들 쓰러지키는 것 역시 아주 재밌었고, 메트로베니아 게임인 만큼 이 빌어먹을 악마성을 샅샅이 뒤져가며 길을 찾아 앞으로 나아가는 것 또한 재미가 있었네요. 아 그리고 알피지 요소가 많이 묻어있어서 너무 어렵다 싶으면 레벨 노가다를 하던지 아니면 무기 노가다를 하던지 해서 스펙으로 눌러버릴 수 있어서 더욱 쉽고 재밌게 즐길 수 있었습니다. 이 게임은 플레이스테이션 플러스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되어 있으니까 한번 즐겨보시길 바랄게요. 다음 게임은 과카멜레 투입니다. 이 게임은 아주 꼭꼭 숨겨진 명작 메트로베니아 타이틀 중 하나로 아주 시원시원한 전투와 특히나 주인공 후안의 얼척없는 대사들이 상당히 재밌는 게임이네요. 멕시코의 명절인 망자의 날을 컨셉으로 잡고 있는 게임으로 여러분은 후안이 되어 다시 한번 전설의 멋쟁이 마스크를 뒤집어쓰고 위기에 빠진 멕시퍼스를 구하기 위한 모험을 떠나게 됩니다. 사실 일 편부터 아주 꿀잼인 게임이지만 아쉽게 한글 지원이 안 되었는데요. 그래도 이 편은 한글어까지 레스큐를 해주어서 조금 더 편하게 즐기실 수 있네요. 과카멜레 역시 할인하면 매우 저렴하니까 부담 없는 가격에 한번 구매해서 즐겨보시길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소닉 매니아입니다. 소닉 클래식 시리즈의 계보를 이어주고 있는 투디 횡스크롤 플랫포머 초갓게임 중 하나로 특히나 플스포와 닌텐도 스위치로도 출시된 최초의 소닉 게임이네요. 소닉 쓰리 시리즈를 기반으로 제작된 게임이라 플레이어블 캐릭터 역시 소닉 쓰리 앤 너클즈와 동일하고 또한 다양한 소닉 시리즈에서 선별된 주요 스테이지의 새로운 장치를 추가했을 뿐만 아니라 신규 스테이지 역시 다수 포함되어 더욱 즐거운 소닉의 스피드를 느낄 수 있습니다. 근데 저는 이 횡스크롤 게임에서도 길을 잃어서 길 찾는데 꽤 고생을 했었네요. 그래도 사실 전형적인 소닉 클래식 시리즈와 비슷한 느낌의 게임이라 소닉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아주 재밌는 타이틀입니다. 다음 게임은 캡콤 벨트 액션 컬렉션입니다. 요즘 이 게임 할인 때 많이 소개해드렸었는데 꽤 많은 분들께서 어렸을 적 추억이 생각난다며 이 게임을 좋아해주시더군요. 호호, 저와 비슷한 또래가 아닐까 싶습니다. 근데 저는 사실 요 게임들은 오락실보다는 문방구 앞에 놓여있던 오락기로 백 원씩 놓고 많이 했었던 것 같네요. 암튼 캡콤의 액션 게임 일곱 개의 명작을 묶어놓은 타이틀로 정말 추억 회상하며 친구들과 집에서 즐기기에 딱 좋은 게임입니다. 물론 온라인 멀티도 가능하긴 하지만 사실 이런 게임은 바로 옆에 붙어서 같이 하는 게 근본이죠. 아, 포함된 타이틀은 파이널 파이트, 캡틴 코만도, 더 킹 오브 드래곤즈, 나이츠 오브 더 라운드, 천재를 먹다 투, 적벽대전, 파워드 기어, 배틀서킷까지 총 일곱 개입니다. 아, 비슷한 게임으로는 베어너클도 있으니까 한번 끼릿 해보셔도 좋네요.
다음은 돌연변이 닌자 거북이 슈레더의 복수입니다. 아, 이 게임은 전 아직 못해봤는데 닌자 거북이 역시 추억의 게임 중 하나죠. 레오나르도, 미켈란젤로, 라파엘로, 도나텔로 이름만 들어도 아주 어렸을 적 친구들과 패드 잡고 게임하던 때가 떠오릅니다. 암튼 횡스크롤 방식으로 진행되는 게임으로 고유의 command를 입력하고 기술을 사용하며 스테이지들을 클리어해 나가시면 되네요. 이 게임 역시 싱글로 혼자 즐기는 것보단 가족 또는 친구와 함께 즐긴다면 더욱 재밌겠죠. 저도 조만간 여러분들과 함께 엔딩까지 달려가 봐야겠습니다. 다음 게임은 솔트 앤 생추어리입니다. 투디 다크소울이라고 불리는 아주 개꿀잼인 액션 알피지로 다크소울의 게임 시스템을 투디로 박아놓은 느낌이네요. 뭐 예를 들면 화토뿔이라든지 스태미너 시스템이라든지. 호호. 근데 게임이 진짜 진짜 너무 재밌어서 저 이 게임 한번 적응하고 엔딩까지 쭉 달리고 말았습니다. 뭔가 만화 같은 그래픽이라고 해야 되나? 뭐 그런 느낌인데 생각보다 분위기가 굉장히 다크해서 약간 취향에 안 맞으신다면 약간 애매할 수도 있고, 또한 초반부 난이도가 생각보다 어려워서 꽤 고통받을 수도 있다는 점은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나름 레벨업 시스템이라는 게 있어서 레벨업도 하고 장비도 파밍하고 하면서 하다보니 오히려 후반으로 갈수록 보스 패턴 잡기가 좀 더 쉬워지는 느낌이었습니다. 마찬가지로 할인하면 매우 저렴한 게임이고 또한 이 게임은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도 등록되어 있으니까 무조건 추천드릴게요. 다음 게임은 컵헤드입니다. 요즘 컵헤드 계속 한 번씩 하고 있는데 진짜 제대로 하지는 않고 맛만 보고 있지만 정말 굉장히 어렵다는 생각밖에 안 드는 빌어먹을 게임이네요. 전형적인 횡스크롤 플랫포머 게임으로 귀염둥이 컵헤드와 머그맨이 주인공으로 등장해서 아주 아기자기한 느낌을 풍겨주는 게임입니다. 그러나 이 아기자기함에 속아 많은 분들의 멘탈을 박살나게 만든 빌어먹을 보스전 위주의 타이틀인데요. 컵헤드는 아무나 그냥 무조건 즐겨보시라고 추천드리기는 어려울 것 같습니다. 그럼 어떤 분들에게 추천드리느냐? 끊임없는 도전 욕구가 강하신 분, 쉽게 패드 던지지 않을 자신 있는 분, 게임하면서 성질 잘 내지 않는 분, 그런 분들께 추천드릴게요. 저 개인적으로 피파보다 빡치는 게임은 오랜만이었습니다.
Feels like we've slipped into another crack in the universe.
다음 게임은 스펠렁키 투입니다. 이 게임 역시 앞서 소개해드린 컵헤드와 마찬가지로 굉장히 어려운 난이도로 유명한 로그라이크 게임인데요.
But also, it's bigger. So much bigger. So sorry we didn't bring you when you were with us.
솔생, 컵헤드, 스펠렁키까지 이어지는 삼박자가 아주 그냥 어질어질합니다.
We were worried it'd be dangerous. And also, we wanted you to finish school.
후후. 이 게임 역시 매우 귀여운 캐릭터들이 등장해서 뿅뿅 점프하는 아기자기한 플랫포머 게임 같아 보이신다고요.
Don't worry too much. You're having fun. There's no need to rush. Remember, it's easier to get hurt if you're not careful.
막상 게임 시작하시면 패드 소파에 던지면서 쌍욕받고 있는 자신을 발견하실지도 모르겠습니다.
Stay close to Monty and look out for each other.
여러분은 수많은 변수와 함정이 드글드글한 던전을 끝도 없이 탐험하며 보물을 찾아나가시면 되는데요.
You're strong, Anna, and a natural explorer.
이게 한번 죽으면 진짜 멘탈 터져나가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어렵지만 그래도 다시 한번 도전하면 꼭 깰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게 굉장히 중독적인 타이틀입니다.
I know you'll make lots of new friends along the way. Just remember what we taught you, and you'll be fine. This journey is yours now.
아, 참고로 지금은 한글 패치도 완료가 되었네요.
Make the most of it.
호호.
And we'll see you soon. Happy
다음 게임은 하데스입니다. 무조건 무조건 해보시길 바라는 초강력 추천 로그라이크 게임으로 타격감, 스토리, 분위기, 비지엠 무엇 하나 빠지지 않은 리얼 띵거 꿀잼 타이틀이네요. 저는 이 게임 스위치로 며칠 밤을 지새울 정도로 재밌게 했었지만 아직 플스로는 못해봤는데 플스파이브에서는 듀얼센스까지도 나름 구현해놓아서 더욱 몰입감 넘치는 전투를 느낄 수 있다고 합니다. 암튼 주인공 자그레우스가 하데스가 통치하는 지하세계를 탈출하고자 고군분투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으며 이를 도와주는 올림푸스 신들의 은혜를 다채롭게 조합하고 탈출에 성공하시면 되래요. 아마 결코 후회하시지 않을 갓게임이니까 무조건 Let's get it. 다음 게임은 더 메신저입니다. 도트 그래픽의 팔 비트 박자에 큰 부담이 없으신 분들이라면 이 꿀잼 플랫포머 게임은 무조건 해보시길 추천드릴게요. 레트로풍의 투디 액션 플랫포머 게임으로 어느 날 마을에 쳐들어온 악마 군단에 맞서 인류를 구하기 위한 마지막 희망이 되어 산의 꼭대기로 향하게 되는 스토리를 다루고 있습니다. 여지없는 플랫포머 닌자 게임처럼 칼 휘두르며 적을 썰고 표창도 던지고 박쥐마냥 닌자 옷을 펼쳐서 날아다니기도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시면 되는데 나름 보스전 밸런스도 잘 맞춰져 있고 캐릭터들도 꽤 매력적이며 은근히 스토리도 재밌어서 한 번씩 해보시길 강추드릴게요. 아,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도 등록되어 있습니다. 다음 게임은 엔더릴리즈 콰이터스 오브 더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게임으로 어느 날 교회에서 눈을 뜨게 된 한 소녀 릴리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는 게임인데요. 릴리는 종말을 맞이한 이 세계에서 진상을 밝히기 위한 위험하고도 두려운 여행을 떠나게 됩니다. 아름다운 그래픽과 서글픈 오에스티가 이 멸망한 세계관과 상당히 잘 어우러지며 또한 메트로베니아인 만큼 아주 재미나게 구성되어진 전투가 훌륭한 타이틀이니까 메트로베니아 게임을 좋아하신다면 강력히 추천드릴게요. 다음 게임은 캐슬베니아 레퀴엠입니다. 악마성 시리즈로 대표되는 메트로베니아 대표작 두 개죠. 바로 월하의 야상곡과 피의 윤회 두 개의 작품이 합쳐진 합본인데요. 사실 피의 윤회는 너무너무 오래된 느낌이 강해서 약간 애매하지만 월하의 야상곡은 진짜 지금에도 너무너무 재밌는 게임입니다. 저 역시 플스파이브로 월하의 야상곡을 했지만 발만 들고 적들 쓸어버릴 때 그 쾌감은 웬만한 플스파이브 게임들보다도 아주 시원시원하더군요. 호호. 도트 그래픽의 클래식 감성을 다시 한번 느껴보고 싶으신 분들이라면 무조건 즐겨보시길 강력 추천드립니다. 다음 게임은 할로우 나이트입니다. 메트로베니아 액션 알피지로 사슴벌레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아주 그냥 꿀잼 저의 인생 게임 다섯 손가락 안에 무조건 들어가는 초갓게임인데요. 스토리는 게임의 첫 마을인 흑의 마을 아래의 지하세계를 돌아다니며 미쳐버린 벌레들의 재앙의 근원을 찾아서 조져버리는 내용입니다. 게임 자체가 마냥 쉽지만은 않은데요. 그래도 너무 황홀하고 몽환적인 배경 속에서 저도 모르게 칼질을 하고 있자면 어느 순간 삼사십 시간은 훌쩍 지나가 있었습니다. 물론 중간중간 보스 중에 아주 사람 개빡치게 하는 녀석도 있었지만 몇 번이고 도전하다 보면 결국 클리어할 수 있을 정도니까 꼭 한 번씩 도전해보시길 바랄게요. 무조건 무조건 이 게임은 get it입니다. 아, 할로우 나이트 역시 스페셜 게임 카탈로그에 등록되어 있네요.
다음 게임은 스컬 더 히어로 슬레이어즈입니다. 해골 대굴박이 눈에 띄는 스켈레톤의 모험을 다루고 있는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인데요. 제국군에게 잡혀간 우리의 마왕님을 구출하기 위한 우리의 스켈레톤 친구 스컬의 모험담을 다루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제공되는 해골의 대굴박에다가 게임을 진행하시며 획득하게 되는 다양한 대굴박을 교체해 나가고 그에 따른 다양한 스킬들을 사용하며 스테이지를 박살내시면 되네요. 특히나 이 게임의 묘미는 적들 수천 마리 모아놓고 한 방에 다 녹여버리는 재미가 아주 쏠쏠해서 그 순간 모든 스트레스가 날아가는 느낌도 들었습니다. 아, 근데 물론 물론 게임이 조금 어려운 편이라서 그 통쾌함을 느끼기 전까지 더 많은 스트레스를 받을 수도 있다는 점 참고해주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테일즈 오브 아이언입니다. 일명 쥐크소울이라고 불리는 쥐새끼가 주인공으로 등장하는 타이틀인데요. 소울라이크류의 회피, 패링 시스템이 적용되어 더욱 손에 땀을 쥐는 전투를 펼칠 수 있는 액션 알피지입니다. 아, 근데 물론 나름 어려운 타이틀인 건 맞지만 앞서 설명해드린 솔트 앤 생추어리처럼 후반으로 갈수록 장비도 맞추고 컨트롤도 익숙해지신다면 조금 더 편하고 재밌게 즐길 수 있는 게임이네요. 다음 게임은 슈퍼 미트보이입니다. 우리의 고깃덩어리 형님 미트보이가 아리따우신 여친님을 구하러 아주 위험하고도 위험하고도 위험한 여행을 떠나는 플랫포머 게임인데요. 아주 사람 멘탈을 간드러지게 만드는 기믹들이 여기저기에 산재되어 있는 게임이라 멘탈을 꽉 잡고 플레이하시길 간곡히 부탁드리겠습니다. 사실 게임 자체가 안 빡치고 못 뺏길걸 뭐 이런 느낌으로 제작되어서 그냥 대놓고 고통스럽다는 점 다시 한번 참고 부탁드릴게요. 그래도 이 게임 엔딩 보신 분들에게는 상당한 갓게임으로 꼽히는 만큼 여러분의 도전 욕구를 시험해보시고 싶으시다면 Let's get it! 자, 마지막 게임은 컬트 오브 더 램입니다. 출시된 지 얼마 되지 않은 뜨끈한 신작인데 저는 사실 아직 이 게임은 해보지를 못했네요. 흥! 근데 생각보다 평이 좋아서 그냥 지나칠 수가 없어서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로그라이크와 건설 경영 시뮬레이션 게임으로 여러분이 한 교단의 교주가 되어 교단원을 모집하고 그들을 위한 거주지도 만들며 하나로 단단하게 결집된 종교 집단을 만들어나가는 게임이네요. 근데 사실 거의 교단원 뒷바라지해주는 게 일이라서 여러분들이 꿈꾸는 종교의 교주를 생각하시면 곤란합니다. 나름 꽤 재밌다는 평가들이 많아서 저도 한번 조만간 달려가 봐야겠네요. 여러분, 오늘 이렇게 쓰리디 게임의 멀미로 고통받으시는 분들을 위한 꿀잼 투디 게임들을 한번 쫙 소개해드렸는데요. 전략 턴제나 카드 덱 빌딩을 빼고 액션 위주로 소개해드리다 보니 대부분이 로그라이크 또는 메트로베니아인 듯합니다. 그래도 이런 게임들이야말로 한번 빠져들기 시작하면 진짜 엄청 재밌게 즐길 수 있으니까 꼭 해보시길 바랄게요. 오늘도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 조만간 전략 턴제 알피지 추천 등 다양한 영상들로 또 재밌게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뿅. 뿅.